어제 내린 비로 휴식을 취한 우리 다이노스는 지난 1차전에 좋은 흐름을 안고 한화와 2차전을 준비합니다. 우리 타선을 상대로 한화는 어제 예고한 유창식이 그대로 선발 등판합니다. 좌완 유창식은 지난 시즌 선발로 18경기 나와 4승 4패 4.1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우리 NC를 상대로 한 경기 선발 등판에 5와 3분의 1이닝 동안 2실점 했는데요. 하지만 선발 등판을 준비하는 최근 유창식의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시범 경기에서는 3월 21일 8실점을 포함해 5경기 동안 6.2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정규 시즌인 4월 1일 두산전에서 점검 차원으로 불펜 등판했지만 15구 연속 볼을 던지며 극심한 제구 난조를 보였는데요. 최근 좋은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우리 타선이 유창식을 상대로 어떤 결과를 이끌어낼지 주목됩니다. 우리 다이노스는 어제 예고한 이재학을 대신해 손민한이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손민한은 올 시즌 첫 등판이었던 3월 29일 두산전에서 승리는 없었지만 6과 3분의 2이닝 3실점으로 호투하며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한화를 상대로는 지난 두 시즌 동안 불펜으로 9경기 등판해 평균 자책점 0.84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노련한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선발 무대에서 보여줬던 좋은 모습들을 이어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손민한의 지난 첫 등판에서는 타선의 지원에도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최근 다이노스의 타선이 좋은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만큼 공수 양면의 활약 속에 기분 좋은 승리 합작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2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의 시즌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